어. 인간한테 힘이 뭐냐고 물으면 내공이 힘입니다. 어. 내공이 힘인데 우리가 내공이 없으면 어떤 것도 해결할 수가 없어요. 어. 해결을 할 수 없다라는 거죠. 그럼 실력자가 안 되는 거죠. 어. 보는 걸 내가 보면 이 보는 관점에 따라 가지고 화가 안 납니다. 보는 관점에 따라서. 어. 내가 밥을 먹는데 옆에서 똥을 치워요. 보는 관점에 따라서 나는 밥 먹는데 하나 영향을 받지 않죠. 근데 내 생각에 보는 관점에 따라서 밥 먹는데 그런 걸 만지냐 이러기 시작을 하면 이 밥 못 먹어요. 이제부터. 우리 사람이 보는 관점이 어떻게 가느냐 따라서 우리는 뭐든지 소화할 수 있고 뭐든지 걸릴 수가 있고. 여기 인간입니다. 동물하고 틀린 게 인간이에요. 어. 동물은요, 우리가 이렇게 참 재밌는 그 우리가 판단을 어떻게 하느냐를 조금 우리가 뜯어보려 그러면 소가 일을 굉장히 많이 하죠. 소. 어. 참 사람보다 더 부지런하고 일을 많이 하잖아요. 그죠? 근데 소는 일한 적이 없거든요. 어, 소는 일한 적이 없어요. 근데 우리가 어떤 관점으로 이걸 갖다 댔기에 소는 일을 많이 하는 거로 다 알고 있느냐 이 말이죠. 음, 소는 지가 알아서 일하는 적도 없고, 어, 고삐를 인간이 매니까 맨 거고, 풀 주니까 먹는 거고, 풀 있는데 갖다 놓으면 풀 뜯어 먹고, 요걸 묶어가지고 또 이거, 이거 쟁기를 매가 이래, 이래 하니까 가는 거고, 간 거지. 일한 적이 없거든요. 동물은 일을 안 합니다. 어. 동물은 일을 안 하는데 동물이 일을 엄청나게 하는 걸로 우리가 지금, 우리가 그렇게 지금 끌고 간단 말이죠. 어떤 관점이냐, 우리가 생각하는 게. 어, 걔는 일하는 적이 없어요. 지가, 지가 좋아서 하는 짓을 하고 있는 거지. 얼얼얼, 누가 오니까 막 얼얼 짖는 지 습관이거든요. 그렇게 디엔에이가 돼가 있기 때문에, 어, 그런 것들이지. 일하는 게 아니단 말이에요. 어. 이게 동물은 일을 하기 위해서 태어난 게 아니고 환경에 따라서 살기 위해서 태어난 거고, 인간은 환경에 의해서 살기 위해서 태어난 게 아니고, 이, 우리가 일을 할 거는 일을 찾아서 하고, 우리는 진화하고 발전하는 때 우리는 노력을 하는 게 인간이에요. 어, 인간하고 동물은 틀린다 이 말이죠.